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실전에 강한 gsat 전문가 박수웅입니다. 자, 이제 이번 시간부터가 추리 첫 시간이죠. 도형추리입니다. 도형추리와 도식추리는 저랑 함께 하시게 될 거고요. 그 중에서 도형추리 먼저, 도식추리 그 다음 순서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도형추리에서 있는 뭐 실제 형태 그리고 뭐 기출 동형까지 모두 한 번에 추리 파트에서 도형 추리 따로 나눠서 진행하고요. 그리고 도식 추리는 도식 추리대로 나눠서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그럼 해볼게요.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먼저 좀 개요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추리 파트에는 총 6개가 있고요. 6개 갈래 중에서 2개 갈래를 저랑 함께 하시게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일단 이번 시간에 얘기할 거는 도형 추리입니다. 도형 추리에는 일단 뭐 어떤 뭐 문번은 뭐고 뭐고 이런 이제 설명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최근 기출에서 요 도형 추리의 문번은 15, 16, 17로 배정이 되어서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. 그리고 3 곱하기 3 박스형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그림이 이제 3개가 한 세트예요. 이렇게 옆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세로로 나올 수도 있는데 이때 어쨌든 3개가 한 세트입니다. 그거를 두 세트를 주고 나머지 한 세트를 완성하는 형태로 질문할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림은 총 8개가 등장합니다. 왜냐하면은 완성형짜리 3개, 3개 등장하고 그 다음 나머지 2개 주고선 빈칸 처리하는 거죠. 그래서 3 곱하기 3 박스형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가로형과 세로형 모두 출제가 됩니다. 무슨 소리냐면 판단을 할 때 가로 방향으로 판단할지 세로 방향으로 판단할지를 추정해야 되는 것. 이 두 가지가 다 나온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딱 봤을 때 이건 그냥 가로 아니야 세로 아니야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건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봐도 그럴싸해 보이는 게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좀 고민하는 포인트가 되겠죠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에는 이 방향 추정이 관건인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이 방향을 어떻게 하냐. 물론 한 100문제 나온다고 치면 확률적으로 요 가로 방향으로 추정하는 게 한 60% 될 겁니다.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는 무조건 가로 방향으로 나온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동안 그랬으니까. 그래서 우선은 가로 우선으로 보시고 좀 안 된다 싶을 때 세로의 가능성을 보시는 거죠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기존의 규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규칙은 총 7가지가 있고요. 7가지 규칙이 뭔지 하나씩 설명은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요 그냥 규칙 파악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규칙이 계속 바뀌거나 방향성을 잡는 게 좀 어려운 거라서 그 부분을 좀 연습하셔서 이제 실력을 올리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문제 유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블록형과 비블록형. 이게 무슨 소리냐면, 그러니까 문제가 그 나올 때 그림이 뭔가 그냥 참신한 그들만의 그림으로 줄 것인지 아니면은 이 블록형이라는 게 요 안에 이제 4 곱하기 4 블록 있잖아요. 하이, 이거 참 그림 잘못 그렸네요. 네, 요렇게요.
<laughs> 이런 느낌이요. 네. 저는 항상 강조하지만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리는 사람이에요. 네, 그냥 대충 이런 느낌이라는 거 아시죠? 4 곱하기 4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뭐 이렇게 색칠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느낌. 뭐 이런 느낌이 이제 블록형입니다. 이놈은 가로형과 세로형을 판단하기가 시간이 좀 걸려요. 왜냐하면 다 이놈으로 물들어 있으면 이 전체 이 안에 다 이런 그림으로 돼 있는 거예요. 3 곱하기 3 박스 안에. 그러면 이게 가로 방향이 일관된 건지 세로 방향이 일관된 건지 우리가 눈치채기가 힘들죠. 그래서 블록형이 우리한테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뺏어가는 양식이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난이도가 이게 특별히 높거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실제로 문제를 낼 때 유형은 어떻게 구분되는지 이 얘기도 좀 할게요. 우선 도형 추리는 총 세 문항이 나오는 겁니다. 일반적으로는요, 그동안 이제 노멀한 양식으로 본다면 일반 형태 두 개, 그리고 블록형 그림 하나가 나오는 게 좀 가장 일반적이긴 했습니다. 물론 블록형으로 세 문제 다 나오거나 블록형으로 두 개가 나온다고 해도 이상할 건 없지만 그동안 그러지 않았으니까 노멀하다고 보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에서 이 문제를 낼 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는 순서, 생각하는 순서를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 제일 처음에 문제를 딱 보시면 이 문제는 외부랑 내부를 구분해서 따로따로 성질을 파악하는 게 합리적일지, 그리고 그럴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합니다. 그래서 그림을 내부 그림들만의 특징으로 먼저 보고 파악해 보시고, 그리고 외부끼리 따로 봐서 파악해 보시는 게 우선순위고요. 가능해진다면, 만약에 블록 형식으로 나온다면 행 단위로 그 블록이 이렇게 총 이런 블록이 4 곱하기 4 형식으로 해가지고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이 볼 때 가로 단위로 행 단위로 잘라서 성질들을 칸칸마다 체크해 보실 건지, 아니면 열 단위로 잘라서 체크해 보실 건지, 아니면 절반으로 딱 잘라서 위 아래로 보실 건지, 아니면 세로로 잘라서 좌우로 보실 건지 판단하고서 문제를 푸시라는 겁니다. 물론 상하나 좌우의 판단은 꼭 블록형에만 국한된 건 아니고요. 여기 외부 내부 형태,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형태에서도 모두 가능합니다. 우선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래서 문제를 푸실 때 그림에 딱 들어가게 되면 외부랑 내부를 구분할 수 있는 그림인 건지 아니면 행렬을 구분하는 블록형인 건지 먼저 체크. 그리고 성질도 그들 단위로 내부끼리 혹은 외부끼리 혹은 행끼리 열끼리 판단하는 걸 최우선순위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로 보이지 않을 때에는 그림을 절반으로 잘라서 상하나 좌우 간의 특성으로 보시라는 거죠. 이때 무엇의 성질이 등장하는지를 볼 때 여러분들은 이 순서대로 갑니다. 이걸 그냥 외우시는 거예요. 자, 제일 처음 회전했거나 이동한 것인지 체크.
여기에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있다 하더라도 다른 성질이 또 있을지 모르니까 또 다음 체크로 넘어가는 거죠. 회전 또는 이동이라고 해놨습니다. 제가 왜 회전 또는 이동이라고 해놨냐면 회전과 이동은 다르죠, 원래. 그런데 그림에서 회전 반경으로 이동하는 게 있거든요. 이걸 90도 이동했다라고 말하기 힘들고 그냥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가 있을 수 있고요. 어떤 건 시계 방향으로 정말 회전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회전 또는 이동으로 그냥 둘을 하나로 겹쳐놨습니다. 여기는 회전이라고만 말하기도 뭐하고 이동이라고만 말하기도 뭐한 그런 움직임이 있거든요. 그래서 회전 또는 이동. 그리고 두 번째, 대칭입니다. 상하 대칭, 좌우 대칭이요. 그림이 대칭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대칭이 이루어졌는지 체크. 그리고 세 번째, 색상의 반전이 이루어져 있는지 체크. 보통 상하 반전이나 좌우 반전이란 명칭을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건 자율일 것 같고요. 본인들의 판단이니까 우선 저는 설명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그림이 서로 이렇게 좌우가 바뀌는 건 대칭으로 설명할 거고요. 색상이 바뀌는 것, 검정색이 흰색, 흰색이 검정색 되는 건 반전으로 말할 겁니다. 그래서 이건 색상의 반전, 이건 그림의 대칭이라고 애초에 전 구분해서 설명할게요. 그리고요, 네 번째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건 여기까지 뭐가 있었든 아니면 더 있다고 판단이 되건 어쨌든 이제 이 다음 절차로는 회전과 반전이 동시에 적용됐는지, 그리고 그 다음 절차로는 대칭과 반전이 동시에 적용됐는지 요걸 확인하시는 겁니다. 이때 회전, 반전, 대칭, 반전 넣었잖아요. 그죠? 회전, 반전, 대칭, 반전 넣었으면 회전과 대칭도 들어가는 게 있냐 이건데 없습니다. 그건 없어요. 회전과 대칭을 함께 쓰는 성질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이걸 처음에 내려고 해봤는데 이게 해보니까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. 회전과 대칭을 함께 쓰는 건 맞지 않더라 이거죠. 왜냐하면 그림이 아예 대칭성이 없는 그림이라면 맞긴 하겠으나 그런 문제가 너무 쉬워지고 그럼 보는 사람이 조금 고민할 만한 그림으로 내려고 하니까 회전과 대칭을 둘 다 썼다고 하지 않아도 되는 방향이 있더라 이거죠. 그래서 회전 대칭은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일단 다섯 개부터만 먼저 한번 좀 되뇌어 보세요. 회전, 대칭, 반전, 회대반입니다. 일단 회대반이 먼저예요. 회대반이 먼저고요. 회전, 반전, 대칭, 반전이 그 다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성질에서 벗어나서 여기에도 없으면 추가나 제거가 들어갑니다. 이때 추가나 제거는 그림을 더 추가하거나 그림을 제거하거나 색상을 제거하거나 색상을 추가한다 정도로 할게요. 그림이 추가될 수도 있고 색상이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. 보통은 색상을 추가하거나 색상을 제거해요.
근데 그게 무논리로 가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의 근거를 잡게 되는데 그 명분은 그림을 겹쳐놓고 봤을 때 여기는 겹치더라. 겹치니까 그림을 까맣게 칠할 거야. 여기는 겹치니까 그림을 하얗게 칠할 거야 라는 그런 나름의 명분을 잡아요. 그게 겹침입니다. 그래서 겹침에 의한 추가 제거. 총 7가지를 판단하는 거고요. 판단은 그냥 순서대로 하세요. 보시고선 회전인가 대칭인가 반전인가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회전 반전인가 대칭 반전인가 추가인가 제거인가 이렇게 보시면서 그렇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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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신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7가지예요. 근데 실제로 관건은 뭐다? 방향이다. 이게 외부나 내부로 보는 걸지, 그리고 그림은 세로로 보는 걸지 가로로 보는 걸지 일단 큰 틀의 방향이 잡히고 성질을 적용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미 여기 회전, 대칭, 반전 여길로 오기 전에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허들은 넘고 오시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. 점차 많이 풀어보실수록 이게 가로 방향으로 판단할 건지 세로 방향으로 판단할 건지 그리고 내부 외부 따로 볼 건지 함께 볼 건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구분되기 시작할 겁니다. 자, 어쨌든 그래도 예시 문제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. 우선은 세부 유형 1번. 여기 총 이제 문제가 뭐 몇 개 있잖아요. 이렇게 문제를 딱 보실 때요. 우선 얘가 가로 방향으로 풀어야 될지 세로 방향으로 풀어야 될지 너무 명확하죠. 왜냐면 그림이 가로 방향으로 일관되게 다 각각의 세트라는 게 너무 티가 나니까 이건 가로 세로 방향에 대한 고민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두 번째, 외부랑 내부를 구분할 필요가 있는지 구분할 수 있는지예요. 첫 번째 그림, 첫 번째 1행을 보시면 외부라는 그림과 내부라는 그림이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죠. 이렇게 요 십자가 표시 모양과 그 다음에 요 겉에 테두리의 모양을 구분할 수 있죠. 그러면 아, 얘는 외부 내부를 구분하는 게 맞겠다로 바로 판단하시는 게 아니고요. 1행, 2행, 3행 모두 다 외부 내부가 구분되어 있는지는 한번 쓱 보셔야 됩니다. 2행도 외부 내부를 구분해서 볼 수 있고 3행도 외부랑 내부라는 걸 나름대로 구분할 수 있게 되니까 아, 오케이, 이건 외부 내부 구분할 수 있다. 이제 그런 판단이 섰으면 내부부터 혹은 외부부터 여러분들이 각자 보시는 거죠. 이 내부를 보세요. 이 그림이 이렇게 됐습니다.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죠? 회전도 가능하겠고 대칭도 가능하겠습니다. 밑에를 볼까요? 이건 대칭만 가능하죠. 그 말은 이건 대칭이라는 겁니다. 일단 여기서 일로 갈 때는 대칭이 이루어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옆에서 일로 갈 때는 회전이 될 수 있겠네요. 혹은 상하 대칭일 수도 있겠네요. 여기를 보니까 역시 상하 대칭일 수 있겠네요. 지금 보니까 우선 외부는 겉에 테두리가 회전을 하고 있고 내부는 대칭을 이루고 있는데 첫 번째에서는 좌우 대칭을, 그 다음에는 상하 대칭을 이루고 있더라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케이, 외부 내부 다 알았으니까 그럼 맨 마지막 그림도 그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. 일단 외부 회전해 줘야 됩니다. 지금 회전할 때 보니까 여기서 요렇게 뭐예요? 시계 방향으로 90도씩 돌고 있죠? 그럼 이 까만색은 어디로 가겠습니까? 바닥으로 가겠죠. 여기 3번이랑 1번이랑 요 두 개 정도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내부는 뭐 해야 돼요? 상하 대칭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죠. 여기 볼록한 게 아니라 여기 요 부분이 위로 대칭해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, 그림이. 그러면 요걸 만족하는 건 3번에 있습니다. 정답은 3번이요. 실제로 이 문제가 회전, 대칭, 반전, 회전, 반전, 대칭, 반전, 추가, 제거 이 7개를 판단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. 진짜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그냥 쓱 보는 거죠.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뭔가 사람의 외형을 봤을 때 너 오늘 어딘가 바뀌었다라고 할 때 아, 이게 무슨 뭐 눈을 텄다든지 뭐 아니면 뭐 입술이 뭘 했다든지 아니면 뭐 눈썹이 뭘 했다든지 머리카락이 뭘 바뀌었다, 이게 뭔가 한 번에 이렇게 싹 스캔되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 이렇게 한 번에 딱 오는 거 있잖아요. 우리가 평소에 어떤 외형에 관심 있는 사람은 그런 게 빨리 오듯이 이게 이 도형 문제 풀 때는 그 7가지 특징이 한 번에 사실은 1번, 2번, 3번, 4번이 아니라 이렇게 쓱 보고서 이건 이건데? 라는 느낌이 들 때까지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. 나중에는 딱 보시면 거의 첫눈에 알아보실 거예요. 아, 이게 회전인지 대칭인지 추가 제거인지 거의 보통 그 느낌이 온단 말이죠. 그런데 이 그림이 블록형 말고 일반형이 그렇고요. 블록형은 느낌이 잘 안 옵니다.